안녕하세요. 삼 학년 일 학기 국어 십 단원 문학의 향기. 이야기를 읽고 재미나 감동을 느낀 부분 찾기 첫 번째 시간입니다. 교과서는 이백칠십팔 쪽부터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일 번 만복이에게 일어난 일을 생각하면서 만복이네 떡집을 읽어보겠습니다. 만복이네 떡집. 글 김리리, 그림 이승현. 앞 이야기. 걸핏하면 친구들과 싸워서 욕쟁이, 깡패, 심술쟁이로 이름난 만복이. 어느 날 만복이는 하굣길에 만복이네 떡집이라는 신기한 떡집을 발견한다. 주인이 없는 떡집에서 입에 척 들러붙어 말을 못하게 되는 찹쌀떡을 먹은 만복이는 온종일 나쁜 말을 안 해서 주변 사람들한테 칭찬을 받는다. 그 후로 만복이는 날마다 만복이네 떡집에 들러 신기한 떡을 먹는다. 만복이는 학교가 끝나자마자 또다시 만복이네 떡집으로 달려갔어. 그러고는 무지개떡을 한 입에 꿀꺽 삼켰지. 무지개떡은 아주 구수하고 신비롭고 독특한 맛이었어. 지금까지 먹어본 떡하고는 많이 달랐어. 무지개떡을 먹자 저절로 재미있는 이야기들이 머릿속에 몽실몽실 떠올랐어. 만복이는 자꾸 이야기를 하고 싶어서 입이 간질간질했어. 다음날 만복이는 학교에 갔어. 만복이 온다! 누가 소리치자 아이들은 만복이 자리로 몰려들었어. 만복이는 머릿속에 떠오르는 재밌는 이야기를 친구들한테 들려주었어. 구수한 옛 이야기부터 알쏭달쏭한 수수께끼, 무시무시한 귀신 이야기까지 만복이가 입만 열면 재미있는 이야기들이 술술술 쏟아져 나왔어. 아이들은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만복이의 이야기를 들었어. 만복이가 있으면 어디에든 아이들의 웃음꽃이 활짝 피었지. 학교가 끝나고 만복이는 또 만복이네 떡집으로 달려갔어. 이번에는 맛있는 쑥떡을 먹을 수 있었지. 쑥떡을 먹자 귓구멍이 간질간질한 게 쑥떡쑥떡 이상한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어. 마치 누군가 귀에 대고 작게 소곤거리는 것처럼 말이야. 지나가는 사람들의 생각도 쑥덕쑥덕 들리고 쓰레기를 뒤지고 있던 강아지의 생각도 쑥덕쑥덕 들렸어.
아, 배고파. 요즘에는 왜 이렇게 먹을 게 없지? 만복이는 엄마가 간식으로 싸준 소시지 빵을 강아지한테 던져주었어. 학원에 가서 먹으려고 했는데 강아지가 배고픈 걸 알고 그냥 지나칠 수 없었거든. 강아지가 달려와서 만복이가 던져준 소시지빵을 덥석 받아먹었어. 아, 맛있다. 정말 고마운 아이야. 강아지의 생각이 다시 쑥덕쑥덕 들렸어. 만복이는 신이 나서 헤벌쭉 웃었지. 다음 날은 친구들의 생각을 엿들을 수 있었어. 동환이 옆을 지나자 동환이의 생각이 쑥덕쑥덕 들렸어. 아이 참, 왜 자꾸 방귀가 나오지? 아침에 고구마를 너무 많이 먹었나? 아, 또 나오려고 한다. 이키. 만복이는 코를 막고 키득키득 웃었어. 그러자 동환이가 만복이의 눈치를 살폈어. 어? 만복이가 눈치챘나? 분명히 친구들한테 다 소문낼 거야. 어떻게 하지? 만복이는 입이 간질간질한 걸 꾹 참았어. 다른 때 같으면 방귀쟁이라고 여기저기 떠벌리고 다녔을 거야. 하지만 부끄러워하는 동환이의 마음을 알자 그러고 싶은 마음이 싹 사라졌어. 만복이는 종호와 지연이가 서로 좋아하는 것도 알게 되었고 교실 뒤에 걸려있는 거울을 깨트린 범인도 알게 되었어. 범인 옆을 지날 때 내가 거울을 깨트린 걸 아무도 모를 거야. 크, 다행이다 하고 쑥덕거리는 소리가 들렸거든. 순간 만복이의 눈빛이 반짝 빛났지. 은지 옆을 지나자 은지의 생각이 쑥덕쑥덕 들렸어. 애들이 날 싫어하나 봐. 나한테 말도 잘 안 걸고. 친구들이 함께 놀자고 하면 얼마나 좋을까? 은지의 고민을 알자 만복이는 그냥 지나칠 수가 없었어. 만복이는 은지한테 먼저 다가가서 말을 걸어주었어. 선생님 곁을 지날 때도 선생님의 고민이 쑥덕쑥덕 들렸어. 평소처럼 바지를 입고 올걸. 괜히 치마를 입었나? 오늘따라 화장도 이상한 것 같고. 저녁에 데이트가 있는데 어쩌지? 만복이는 선생님한테 조용히 다가가서 말했어. 선생님은 바지를 입는 것도 예쁘지만 치마를 입는 것도 잘 어울려요. 얼굴도 오늘 더 예뻐 보여요. 선생님은 기분이 좋은지 싱글벙글 웃었어. 만복이가 요즘 아주 착해졌단 말이야. 지난번에 부모님 오시라고 했는데 아무래도 오시지 않아도 된다고 해야겠어. 만복이의 귓가로 선생님의 생각이 다시 들려왔어.
초연이 옆을 지날 때는 예전에는 만복이가 정말 싫었는데 요즘에는 만복이가 좋아진단 말이야. 만복이도 나를 좋아할까? 하는 소리가 들렸어. 만복이는 기분이 좋아서 하늘로 붕붕 날아오를 것 같았어. 초연아, 나도 내가 좋아. 만복이는 다른 친구들한테 들리지 않게 작은 소리로 말했어. 만복이의 이야기를 들은 초연이 얼굴이 사과처럼 아주 빨개졌지 뭐야. 그런데 장군이 옆을 지날 때였어. 난 왜 이렇게 공부를 못하지? 공부를 좀 잘하면 얼마나 좋을까? 만복이는 장군이를 진심으로 도와주고 싶었어. 장군아, 내가 좀 도와줄까? 만복이가 물었어. 내가 뭘 도와줘? 장군이는 눈을 치켜뜨고 만복이를 노려보았어. 다음에는 시험 잘 볼 수 있게 내가 공부 좀 가르쳐줄게. 만복이가 말을 마치자마자 곧바로 장군이의 주먹이 날아오지 뭐야. 너 나한테 죽고 싶어? 이게 어디서 잘난 척이야? 만복이는 또 코피가 터졌어. 만복이는 너무 화가 나서 주먹을 꼭 쥐었어. 그런데 장군이의 생각이 다시 들려오지 뭐야? 아이, 때리려고 그런 게 아닌데. 만복이가 또 코피 나잖아? 정말 아프겠다. 난 왜 이렇게 만날 사고만 치지? 난 정말 나쁜 애야. 만복이는 쥐고 있던 주먹을 풀었어. 장군이의 마음을 알자 미운 마음이 눈 녹듯 사라져 버렸거든. 그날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골목 모퉁이를 지날 때였어. 떡집은 그대로였지만 뭔가 좀 달라진 것 같았어. 만복이는 걸음을 멈추고 고개를 들어 간판을 보았어. 떡집 간판에는 커다란 글씨로 장군이네 떡집이라고 쓰여 있었어. 만복이는 해벌쭉 웃으면서 떡집 앞을 그냥 지나쳐갔어. 네, 이렇게 작품을 같이 한번 읽어봤는데요. 다음 시간에 이어서 같이 문제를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